Take your guy down, coming to my car house, race the car down all the way to San Jose. With you, baby. For you, I throw my heart out, catching all your stardust, feel the fallout coming, but it's all okay. With you, baby. 'Cause we found something, so let's drive until we get to the center, to the deep. Foot on the pedal, we don't sleep. Feels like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유지수입니다. 오늘은 보이세요? 이 알란파인, 영국의 110년 전통을 자랑하는 알란파인의 니트를 가져와 봤는데 총 3종이에요. 다 다른 모양으로 나와서 마치 다른 집에서 구입한 느낌?
in your Jeep. And we're booming and you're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to the
제가 입고 있는 이 컬러, 레드 컬러 보이시죠? 우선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 너무 예쁜 컬러인데 왜 너무 쨍한 레드가 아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럽고, 또 여기서 포인트는 이 폴라, 목폴라 부분인데 우리 보통 목폴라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렇게 막 올라오고 짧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도 커 보이고 또 목도 조이고 하는데 이거는 낙낙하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여기 이 여유감 보이시죠? 끼는 거 하나 없이 숨통이 트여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이 여유감이 있다 보니까 목도 길어 보이고 얼굴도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고, 소매 자체도 길이감이 낙낙하게 나와서 이렇게 손을 살짝 덮어주는 기장인데 밑에도 엉덩이 다 덮어주고 허벅지도 살짝 덮어주기 때문에 원피스로도 활용 가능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가죽 레더 팬츠나 아니면은 리퀴드 팬츠 같은 거에 레깅스에도 입으셔도 정말 딱인 아이템. 청바지도 괜찮아요. 낙낙한 이런 핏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왜 우리 목폴라 같은 기본 폴라는 이렇게 딱 붙고 해서 여기 보여요? 이 뱃살 같은 게 이렇게 나오고 바지 끼는 거 다 보이고 하잖아요. 그런 걱정 없어요. 여유 있고 숄더도 살짝 drop shoulder여서 마치 보호해주고 싶은 약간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컬러는 레드고 다음 컬러 보여드릴게요.
Right, rolling and we get no sleep. With the bass so deep. And we're booming and you're booming in your Jeep. In it more time. We're booming and you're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one love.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to the sunrise, to the sunshine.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to the sunrise with the good time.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Red, black, stashing, sun, burning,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Red, black, magic, sun, burning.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짠! 이번 색상은 네이비 컬러인데 앞뒤가 달라요. 일단 앞으로 와서 보면 보이시죠? V라인. 이렇게 petit 카라처럼 카라 형태로 나와서 목폴라지만 목폴라 같지 않은, 답답하지 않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이걸 이렇게 살짝 올려볼게요. 헉! 보여요? 이 넉넉한 길이감? 추운 바람에도 한파에도 이렇게 딱 가려지는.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는 네이비는 보시면 어깨 보이세요? 아까는 drop shoulder로 살짝 절개 라인이 있었다면 지금은 절개 라인이 없어요. 다 골조직이 목부터 팔끝까지 쫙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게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더 있거든요. 어깨도 작아 보이고, 왜 우리 나이 들면 솔직히 어깨랑 승모근이 점점점 두꺼워지고 커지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여리여리한 어깨로 이렇게 날씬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피스랑 같이 입었어요. 상상도 못하셨죠? 이게 원피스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름치마도 요즘 유행했잖아요. 주름치마 밑에다가 딱 입어주시면 그렇게 여성여성 여리여리해 보일 수가 없어요. 그런 디자인으로 입으셔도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컬러 더 보여드릴게요.
Neighbors booming with you night and day. Living loud always. And we don't need no labels, they cannot contain us. Face so contagious, all we gotta do is sway. Take a hit and press play. Feels like earthquakes with those 808s, all up in the music, in the beat. So turn it up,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to the sunrise, to the sunshine. We're booming in your
그리고 마지막으로 charcoal. 제가 charcoal 컬러를 입고 있는데 아무래도 어두운 검은색보다는 이런 charcoal 컬러가 조금 더 고급스럽고 또 이제 살짝 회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밝은 느낌의 charcoal로 입으실 수 있고, 여기는 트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보이시죠? 이 디테일. gray 컬러로 tone on tone으로 들어가 있어서 약간 액세서리를 안 해도 액세서리를 한 느낌.
팔목에도 보이시죠? 소매단에도 이렇게 gray 컬러로 tone on tone이 매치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팔찌를 한 것 같은 효과 누려보실 수 있고, 또 목폴라, 우리 폴라티 입으면 여기가 옥죄고 쪼이고 해서 답답하시잖아요. 그런 걱정 없어요. 트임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낙낙하고, 또 보이시죠? 이만큼이 늘어나기 때문에 옷을 입고 벗고 할 때 그 답답함, 그 쪼임 없어요. 그리고 살짝 올려 입으셔도, 이것도 이렇게 올려 입으셔도 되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이 올라오는 길이감 보이세요? <gasps> 넉넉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겨울에도 한파 걱정 끝! 근데 여기서 이제 charcoal은 밑단 보시면 똑같이 이렇게 골조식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뚱뚱해 보이거나 부해 보이는 걱정 없고, 팔도 소매가 다 골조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늘씬해 보이게 이렇게 슬림해 보이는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품은 낙낙하게 낙낙하게 나와서 우리 뱃살, 등살, 허리살 다 이런 거 딱 붙는 폴라티면 민망해서 못 다녀요. 근데 이건 딱 붙지 않기 때문에 넉넉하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체형 커버까지 다 된다는 거. 근데 저는 이렇게 보이세요? 청바지에 코디를 했는데, 청바지에 코디를 하시면 좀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또 아까 전에 원피스나 아니면 레깅스, 밴딩 팬츠 어디에나 코디가 다 가능한 활용도 진짜 갑.
To the deep, foot on the pedal, we don't sleep. Feels like fireworks when you vibe with me all night. To the music, to the beat, we turn it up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to the sunrise, to the sunshine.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to the sunrise with the good time. Who can blame us? Ballin' like we're famous. Wake the neighbors, booming with you night and day.
이 알란파인 제품은 여러분도 아시죠? 110년 전통의 니트를 정말 최고로 잘 만드는 브랜드. 이 집은 정말 니트 하나만은 끝내주게 잘 만든다 하는 브랜드에서 세 가지 종류의 컬러 보셨죠? 레드, 네이비, 그리고 마지막으로 charcoal 컬러까지. 우리 올 가을 겨울은 알란파인으로 함께 하세요.
In the beat, so turn it up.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nd we're booming in your, booming in your Jeep. All night to the sunrise, to the Sunshine. You're booming and you're booming in your Jeep. I'm at the sunrise, the good time. G ready, bag stashing, subs burning, beat banging. G ready, black magic, subs burning, beat banging. G ready, bag stashing, subs burning, beat banging. G ready, black magic.